안녕하세요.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이번 시간은요.
네네.
지금 김건희 씨가 병원도 갔다 오고 휠체어도 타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검찰의 그 소환 예정이거든요.
네. 예.
그래가지고 모든 꾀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김건희 씨의 운명이 흘러가고 죄가 어떻게 될지 좀 시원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음, 예. 예. 아, 또 김건희로구나. 내 인연 어떻게 이 죄를 감당할 거냐. 어? 아휴, 우리 신령님이 노하신다. 어? 그 많은 죄를 지금 무슨 한두 개가 아니야. 말할 것이 한두 개가 아니야. 그 병원에서 그 우라질 같은 짓을 하고, 네가 감옥에 안 가려고 지금 온갖 장깨를 부리고 있다. 근데 아휴, 언제까지 이렇게 이런 지랄을 할 거냐? 어? 저희 신령님이 그냥 아주 노하셨어요. 그렇게 나와요. 김건희는요, 제가 볼 때는요, 악녀예요. 희대의 악녀. 희대의 악녀여가지고 온갖 지금도 어떻게 빠져나갈 군역을 찾고 있어요. 찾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응? 이건 제가 볼 때는 너무도 많아. 이게 건건이 이거 하나씩 뭐 이게 적으려면은 이거 수없이 쭉 내려가요. 뭐 도이스 모터치, 뭐 양평고속도로, 뭐 그렇지만서도 잠깐만 있어봐. 뭐가 하나 씹혀. 니년이 뭐야 지금 우라질 뭐 마약에도 손을 대가지고 집안을 아주 그냥 무슨 니네 집안이 기업이냐 뭐냐. 삼성전자의 현대그룹이요. 무슨 기업화를 시켜가지고 그 평택항에서 그거를 밀매를 하려고 시도를 했더냐. 이런 천하의 나쁜 년. 마늘 농사 사이사이에다 양귀비를 꽂아가지고 그것을 조제를 해가지고 그거를 판로를 개척해서 그런 장깨로다가 네가 살으려고 했다면은 다른 짓을 해도 먹고는 살지 않겠느냐. 그러니 어찌 그런 머리로 이렇게 나라를 피폐하게 만들고 우리나라를 일본 그 주술로 비방을 오고 대통령실 앞에다도 곳곳이 주술을 한 것으로 느껴진다. 아이고 참 기가 차고 참 어떻게 네 목숨 네가 끊어야 끊어지지 누가 너를 이 나라에서 대적할 아무튼 간에 본인은 끝났어. 이제 6월에 시작해서 7, 8월에 뜨거운 태양열에 지져진다. 원래 시베리아 벌판으로 끌려갔어야 되는데 질질 끌잖아. 질질 끌어서 7, 8월에는 뜨거운 태양열에, 가장 뜨거운 태양열에 지져진다. 그렇게 점사가 나와요. 응? 뭔 말인지 알았어? 아이고, 너무나 내가 최씨제자 흥분되니까 막 그냥 죽겠다. 죽겠어요, 여러분들. 뭐 희대의 악녀라고 나오고 그냥 야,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사람이 영부인이 되고 조상일도 그냥 섬긴 것도 무진장했나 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최씨제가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여러 가지 주술 비방을 앞으로도 계속한대야. 그걸 이미 다 지금 다 세력을 이렇게 도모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라 지시를 다 내렸다, 그런 점괘가 나옵니다. 그러니 이 인연을 어떻게 해야 되냐. 당장에 끌고 가서 주리를 틀어야지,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특검을 해가지고 하나씩 낱낱이 밝혀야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양반이 지금 김건희가 결혼도 첫 번째 결혼 아니잖아, 윤석열이랑. 근데 모든 것이 다 거짓이고 모든 것이 사기다. 응? 첫 번째 결혼 또한도 사기였다. 거짓 뭐 진짜 우리나라 최고가는 사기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응? 해외 이슈감이요. 해외 이슈감. 응? 외국의 나라 돈을 빼돌리고 어디요, 아시아 어디에다가도 아주 기업화를 만들었다는 그런 소문도 들리고, 내가 볼 때는 했어. 그거 다 했어. 지 엄마랑 지 애미랑 그렇게 다 했다고. 이것이 사람이냐? 짐승만도 못한 것이. 아유, 그 피에 그 핏줄이지. 그 혈육이 그 혈육이요. 그 어머니가 한 그거를 그대로 본받아서 그 더러운 돈을 벌려고 그렇게 우리나라를 다른 나라에 넘기려고 그러고, 에휴, 악질 중에 악질이다. 앞으로 김건희는요 계속 버티려고 할 겁니다. 이번에 한 번 입원한 거 그거 뭐 어디요? 어디 아산병원? 아산병원에서도 제가 볼 때는 아무도 김건희를 받아주려고를 안 해요. 근데 뭔가 연출이 있었어. 그래서 거기를 갔다 그려. 우리 할머니가 거기를 가갖고 입원을 했는데 너무 추접스러운 짓을 많이 하니까, 예를 들면 준달매 막 피고 거기서 막 술도 먹고, 예를 들면 그냥 공인 아닌 공인인데 그 난리를 쳤다고 그래. 거기서 추접스러운 짓은 다 했다고 그래. 그러니까는 거기서 제가 볼 때는요, 쫓겨난 거예요. 그 병원에서. 지금도 입원할 궁리를 하고 있을 겁니다. 본인이 쇼를 하려고 지금도 고민을 할 거예요. 그러나 오래 버티지는 못한다. 그리고 아, 이제 그런 것들이 명백히 밝혀진다. 또한 일본 주술의 의혹도 하나하나 다 밝혀질 것이다. 뭔 말인지 아시죠? 지금 대통령실 앞에도 뭔가 주술을 해놓은 게 느껴지거든. 이게 그런 것을 다 찾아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제 김건희는요, 제가 볼 때는 스스로 어디 뭐 죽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구속이 되고 그 많은 재산 압수 몰색이 될 겁니다. 다 압수를 해서 그 몰수 있잖아, 몰수. 그걸 다 당한다고 그래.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 그러니까 얼마나 통쾌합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셔. 최씨제자 점사 그래도 좀 믿음은 갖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니 압수수색을 뭘 한디야. 그래갖고 그 돈을 다 이렇게 몰수를 한디야. 그러니까 아이고, 그렇게 알고 계셔. 김건희 한번 보자. 아이고, 씨, 썩을 것이. 돈은 우라질로 벌어놨어. 아주 그 빨간색 건물도 비치고 무슨 핑크색이 뭐여. 그 건물도 비치고 거기서 미친 짓을 많이 했는가 봐. 뭔 주술도 많이 하고, 어? 거기서 그냥 재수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만은 그런 모든 것들이 쓰레기 같은 짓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참되게 가야지. 남을 비방하거나 주술하거나 남을 죽게 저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심벌을 받아요. 인연은 분명히 심벌 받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악신이야, 악신. 아셨지? 뭔 말인지? 모든 죄가 이제 낱낱이 밝혀지면은, 내란 우두머리, 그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우리나라를 뒤흔든, 어? 아휴, 아무튼 내란 수괴, 그걸로 해서 징역이 한 몇십 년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너무나 할 말이 많으니까 최씨제자가 횡설수설을 했어요. 근데도 여러분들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도 할 말은 많아. 그치만 이게 분량이 있어. 제가 막 한 시간 찍을 수도 없잖아, 여러분들. 그러니까는 아무튼 7, 8월에 아무튼 뜨거운 태양열에 지져집니다. 여러분들 한번 기다려 보셔요. 아무튼 감사합니다.